야, 터렛 왜 이렇게 많어?
아 뭐야, 또 넣었어 총알.
아씨.
아, 여기 뒤 사람 있다, 사람 있다. 빨리.
저 부스님 안 되겠다. 부스님 우리 이거.
저기 골렘 하나 더 있어. 네.
부스님 우리 그 티타노 두 마리 해놓은 거 그 한 마리 꺼내줘 그냥. 오! 티타노 왔다.
어?
상대 뭐야?
어 뭐야, 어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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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야, 이거 뭐야 이거?
뭐야, 씨발! 도도렉스 뭐야?
아우 그냥
도도렉스 뭐야?
부스님 개 아파. 야, 너 서울벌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? 자, 빼야돼, 빼야돼, 빼야돼.
아 위에 거 없애야 돼요.
이거 개 아파, 개 아파, 개 아파.
파지 없애, 파지 없애, 파지 없애, 파지 없애, 파지 없애, 파지 없애라고요!
야, 뭐야 이거? 아니, 야, 이거 좀 어이없다. 뭐야, 비리인가? 어, 이거 어떻게 잡냐? 어, 이거 미쳐. 와, 개 아프다 근데. 오, 야, 야. 이게 그러니까 도도렉스를 소환을 해준 다음에요.
네.
잡으면 걔네들한테 주나봐요. 오, 뭐야 이거?
아, 우리가 못 봤던 공고 그거야?
예, 예, 그런 거 같아요 이거.
아, 근데 너무 아프다, 얘네 거. 왜 쟤네 아무것도 안 함? 우리도 아무것도 안 하고?
어, 저기 쏜다.
뭐야, UT buff 줄 사람.
저요.
저격인데, 이거는?
어, 저 거기가 들어가도 돼요?
여기까지 와도 돼.
야, 야바, 너 티타노 하나 너 티타노 해놓은 거 어딨어?
어, 기가.
그 부스님 줬어요.
아, 줬어? 아니, 이거 뭐하는, 죽으면 안 돼요. 어, 조졌다.
우씨, 뭐야. 이거 와봐. 나 꼈어. 빨리 도와줘, 기가 뽑아서.
아, 가자.
빨리 기가 뽑아서 도와줘.
아 되는 거 맞아요 근데?
그러니까 가도 되는지 그냥 가봐, 그냥 가봐.
뭐가 안 되는데.
아, 기가 두 마리다. 야, 그냥 가서 물어봐봐. 저거 하나 폭주해도 그냥 가, 그냥 가, 물어버려. 어.
나이스, 나이스 광고. 나이스 광고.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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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나이스, 살았다. 나 살았다. 나 살았다. 제발. 제발 살려줘.
둥상션.
제발, 제발. 제발 살려줘.
아, 안 돼.
한 번만. 제발 한 번만. 한 번만. 한 번만. 한 번만.
자, 이거, 어.
제발. 제발, 제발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
제발, 제발.
풀컷. Oh my.
아, 제발.
천양의 불주먹. 근데 기가 두 마리 먹었다. 어, 기가 두 마리 먹었어요.
너무 아까워.
그, 야, 야바, 너 아까 전에 그 포딩한 티타노 어딨어?
부스님 티타노 부스님 줬다니까요?
아, 부스님.
집 위에 올려놨죠, 저는.
집, 아, 그 다시 집으로 갖다 놨어요?
당연히. 예.
아, 그러면은, 아씨.
아니, 잠깐만.
왜요?
아, 나 잠시만. 이거 한번 해볼까?
뭐가, 뭘, 얘기 좀 해줘요.
아니, 쉴드 앞으로 당기면 우리 그냥 그거 안 맞을 수 있는 거잖아.
어, 그러네?
우리 저격총 안 맞고 그냥 막 뒤에 있다가 안전하게 게임하면 되는 거잖아.
어? 그러네. 그냥 <laughs> 터렛 때우면 되는. 어, 맞아. 어, 자, 맞아. 저기는 지금 못 뚫을 테니까. 그, 토대 다 박혀.
그러니까,
응?
이거 하면 되잖아. 그럼 어떻게 할 건데, 너네가?
어, 저기 사람 있다.
이제 골렘 총알 뺍니다.
어, 뭐야, 티타노 뭐야 이거?
아, 국도 왜 죽었어?
아씨. 아, 얘네 이거 아주 그냥 씨. 도도.
온다, 온다!
오, 얘네 총알 다시 온다. 티타노 온다.
아.
티타노 둘.
아.
온다, 온다, 온다!
자자자자, 기가 기가 기가
골렘.
이가, 이가, 이가,
기가
아니, 기가, 기가,
이가, 이가!
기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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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가.
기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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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가.
UT buff 줘요. UT buff 줘요. UT buff 줘요.
아,
UT buff 줘요. 아, 진짜 씨. 야, 죽었어.
와, 죽었어!
안돼.
와.
오,
아니 아니 아니, 버틸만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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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틸만해.
아이고. 티타노가 두 마리나 있어. 와, 나 죽겠다, 이거. 씨. 큰일 났어.
UT buff.
발전기 깨졌음.
와, 어떡하지? 일단 버프 줘요. 일단 버프 줘요.
싸워, 싸워, 싸워. 일단 싸워.
아, 잠깐만. 얘 이거 UT 나와서 잠깐만. 아! 와, 스나 맞았나봐.
쟤 왜 줬어? 아, 이거 아무도 없어, 여기에.
아, 뒤에 있는 UT 자를라 그랬는데.
어떡해.
아.
어떻게 여기 아무도 없어.
아니, 꽃도하고 야 죽지 않아.
아, 어디 갔어?
아, 그럼 가요. 저 죽었잖아요.
예, 갑니다, 갑니다, 갑니다. 아씨.
침대 콜도 없는데 왜 이렇게 늦게 와? 아, 근데 스태미나 없다. 그래도 발전기 챙겨와. 발전기 깨졌어.
오케이, 오케이. 내가 찾는 게 일이야. 아.
아, 피는 많이 깎는데 얘네 또 포팅할 것 같은데.
발전 그냥 만들어야 되네요. 아, 진짜 맨날 어디 갖다 놓는 거야.
아, 왼쪽, 왼쪽, 왼쪽 사람. 발전기 내가 들고 갈게. 먼저 가 계세요.
아니, 아니, 기다려보세요. 아니야, 거기 가서 하세요.
아니, 지금 테크 쉴드가 깨지는 게 다, 으이씨. UT 저격 맞는다. 앞에 뭐야? 앞에 계속 밀려. 또 어딨어? 또 뭐 하고 있음?
우리 전력 넣을게요.
에.
아, 너무 힘들다. 와, 우리 기가노토 어떡하냐, 이거. 28,000. 우리 전쟁전공 둥쌍션.
아, UT 갖고 와야 되네. UT 다시 갖고 와야겠다. 집 가서. 아, 여기 있구나.
아, 아까 전에 그 UT 죽였어야 되는데. 거석신앙 지금 피 어느 정도 다 찼다.
먼저 티탄으로 잡아야 돼요. 집 갔다 올게요.
아니, 아니, 거기 있어. 내가 갈게. 내가 갈게. 가만 있어.
철화살 있어야 돼, 철화살.
아니, 가만 있어. 가만 있어.
뭐야? 아, 낚았다. 아씨. 골렘 백업 좀. 쟤 나온다. 쟤 나온다. 아, UT 끌고 나오네. 저거 한 명만.
가봐요. 앞에 가면은 제가 낚아드릴게요. 저 골렘을.
아니, 그니까 네가 낚아주면 골렘이 오길 기다렸다. 네가 낚은 다음에 내가 기가로 가서 물라 그랬지.
네, 그러니까 뭐 근데 퀘찰로 낚으려면 몸을 대주셔야 돼요.
알았어, 알았어.
아, 씨.
너 왜 죽었냐?
거의 돌렸어요.
뭐, 야, 뭐야, 뭐 테크 터렛 쏘는 거 같은데 누가?
우리가.
와, 테크 터렛 개 아프다.
골렘한테는 그게 안 돼요.
아, 저 죽었어. 이거 회수 좀요. 아, 뒤에 유티라노스 있어가지고.
다 회수했으면 일단.
예.
또또 뭐 하고 있는 거야?
숨겼대요.
아하, 이럴.
그것도 똥콤이긴 하지.
천천히 들어가. 테크 터렛 설치했으니까 급하게 하지 말고 C4 갖고 와. 터렛부터 앞에 제거하고 가게.
어, 맞아. 그거 진짜 맞아. 내가 그거 하려 그랬어. 아까 터렛을 좀 제거했어야 되는데, 씨.
런처를 갖고 오던가.
예, 런처 가져갈게요. 94발 런처. 거기 금고 하나 있나요, 저희?
아니요, 없습니다.
같은데.
일단 그 포탑하고 해서 가져갈게요.
예, 자동 포탑 좀 앞쪽으로 당겨봐.
예.
도도렉스 맞게. 아니, 왜 뛰었어 지금?
아, 거리가 다 낮음이에요, 얘네.
아니, 그러니까 지금 왜 뛰었냐고. 내가 골렘으로 갈 때, 아니 터렛을 먼저 당겨가지고 저걸 먼저 어떻게 해야 될 거 아니야.
아,
터렛을 먼저 당겨달라니까 내가 말했잖아.
탄 없는 줄 알았죠.
어?
털 탄, 그 뭐야, 적 털에 탄이 없는 줄 알았죠. 그리고 털 더 못 땡겨요, 적 코드 때문에.
돼. 그 테크 터렛 있는 데까지는 되잖아.
아.
저, 뭐야, 저거. 저 뭐야, 야, 저 뭐야, 왜 또 날 뛰고 있어?
되는데 왜 안 하고 안 된다 그러는 거야 도대체?
와, 저 9천 뜨는 건 뭐예요, 9천?
전 모르겠는데 저거는? 여기 와봐.
뭐 하는 거야? 올 거면 오든가. 이 미친 도도렉스야. 어, 잠깐만, 뭐야? 어, 저기 터렛 안 쏘네? 뭐야?
터렛 하나 땡겼어요, 땡겼어.
됐어, 이제 총알 뺄 거임.
오케이. 오른쪽에 지금 총알 없네. 오, 뭐야? 오, 씨, 오, 와, 나 뒤집 뻔했어. 어, 미친 도도렉스, 씨. 어, 나, 도.
사람 킬! 사람 kill! 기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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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
기다려요, 기다려.
가자! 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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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어. 아! 뭐야, 저 뭐 맞고 죽었어?
제가 무는 중, 제가 무는 중, 제가 무는 중, 제가 무는 중.
나 뭐 맞고 죽은 거야?
아, 못 잡았다. 털.
어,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!
오케이! 도도렉스 끝! 오케이, 잡았어! 오케이, 잡았어. 오케이, 잡았어. 부스님, 그러면, 그, 티타노, 아니, 적도 티타노가 있잖아요, 그죠?
근데 쟤네 건 딸피.
우리 것도 지금 피 많이 없잖아요. 좀 있었.
일단 골렘으로 가보자. 천천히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UT buff 줘봐. 야비 UT buff. 어, 뭐야 씨.
꾸뚜는 내일 들어올 거지?
그것도 와있어요 지금.
아, 미안.
<laughs>
아, 이거 기어 빼야 돼요.
아씨.
푸스님, 와요.
어?
아, 녹겠다. 오다 녹겠다. 오다 죽어요.
오오오, 이거, 야야야야야, 이거 야, 뭐야, 이거 티타노.